용인특례시는 오일부터 기흥구 동백동과 상하동에서 서울역과 강남역을 왕복하는 광역버스 삼 대가 증차돼 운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증차 노선은 오천에이비번과 오천삼에이비번, 오천오번 등으로 이상일 시장 취임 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광역버스 입석 대책으로 확정됐는데 제조사의 차량 출고가 지연돼 이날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이상일 시장은 이와 관련해 오일 아침 기흥역 버스정류장에서 이날 운행을 시작한 증편 광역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을 만나 의견을 청취하고 앞으로도 시민들의 광역교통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또 지난 일월 이십오일 대통령 주재 민생토론회 후속 조치로 도입된 좌석 예약제 광역버스 가운데 오천일 에이비번과 오천오번은 십이월 십이일부터, 오천에이비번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운행할 방침입니다. 이 가운데 오천일 에이비번과 오천오번은 거점 예약제로 운행해 경부고속도로 주변 정류소의 광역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교통편의 개선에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천에이비번은 전 구간 예약제로 운행합니다. 이에 따라 내년 일월 이일이 되면 용인에서 서울로 운행하는 좌석 예약제 광역버스는 총 열다섯 개 노선 삼십사 회가 됩니다. 내외뉴스통신 김상배입니다.